불법 트래픽을 활용하는 업체들 있죠.
음,
그게 자의든 타의든 어쨌든 그렇게 불법 트래픽을 활용하셔서 네이버 플레이스 순위에 굉장히 열을 올리시는데 그런 플레이스 사진은 대다수 방치돼 있어요.
음, 음.
어? 왜 우리가 매출로 연결이 안 될까? 곰곰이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많이는 봤을 거예요. 보고 지워져 갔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매장 네이버 일 등 만들기, 저는 최본부장이고요.
저는 전 팀장입니다.
전 팀장님, 요즘에 유튜브 댓글 많이 남기고 있던데 하나하나 잘 남겨주고 계시잖아요. 전 팀장님이 가장 기분이 좋은? 와, 이런 댓글?
음.
어떤 게 있나요?
저는 우리 매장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꼭 여러분들의 매장에 직접 접목시켜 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음, 맞아요.
저도 인강을 들어본 적이 있는 사람이어서 알거든요. 이걸 듣는 거랑 실행하는 거는 굉장히 다르잖아요.
네.
댓글에 많은 분들께서 우리 매장을 한 단계씩 차근차근 따라해 보시고 그랬더니 우리 플레이스가 이렇게 바뀌었다 후기를 남겨주시는 분들의 댓글이 그렇게 감동적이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런 댓글 저도 많이 봤고요. 근데 전 팀장님을 가장 기분 좋게 하는 댓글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저를 기분 좋게 하는 저에 대한 칭찬을 해주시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laughs> 제가 눈에 많이 띄었던 게 전 팀장님 예뻐요.
꼭 한 분이 남겨주시더라고요.
<laughs> 전 팀장님 좋니.
<laughs>
<laughs> 이게 가장 기분 좋으신 거 아니세요?
그런 칭찬 댓글도 초반에는 기분이 좋았었는데요.
<laughs> 네. 너무 당연한가요?
이제는 아! <laughs> 지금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여러분들한테 진짜 우리 매장이 도움되고 있는지가 저는 사실 제일 궁금한 입장인데 이거를 댓글에서는 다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만 해주시니까 워낙 또 좋으신 분들이시잖아요.
음, 네. 음, 아니에요. 요즘에 제가 봐도 전 팀장님이 많이 예뻐졌어요.
<laughs> 어.
화면에서도. 한번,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자, 우리 회사 홈페이지입니다. 자립마케팅의 홈페이지 딱 들어왔을 때 동일 인물 맞으시죠?
어, 저 이거 바꿔야 돼. <laughs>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자립마케팅을 찾아주고 계실 때 이 전 팀장님의 얼굴을 떠올리시면서 많이 오실 거예요.
맞아요. <laughs>
그쵸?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 자립의 첫 번째 보여지는 사진이잖아요.
그럼요.
얼마나 중요한 <laughs> 부분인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저는 안 돼요.
네. 네. 만족하세요? <laughs> 네? 안 된다고요?
<laughs> 저는 현실적인 사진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런 이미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저 오늘 이미지에 대한 중요성을 한번 말씀드려 볼 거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laughs> 저희가 자립 마케팅 첫 번째 이미지도 정말 열심히 고민한 끝에 나온 이미지였잖아요.
너무 딱 맞는 사례 아닌가요? 그렇죠.
그만큼 이미지와 사진은 고객님들에게 첫 인상을 결정하는 부분인데요.
네.
여러분들도 자립 마케팅 홈페이지에 딱 들어왔을 때 첫 이미지를 보고 느끼는 감정들이 다들 달랐을 거라 생각해요.
네.
그만큼 중요한 이미지에 대해서 오늘 본부장님이 꿀팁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우리매장 네이버 일 등 만들기 구독자분들은 아마 귀가 따갑게 들으셨을 거예요.
음.
저희가 이미지를 얼마나 강조하고 있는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데 제가 요즘에 합리적인 의심을 하기 시작했어요.
음.
어? 네이버에서도 우리 영상을 보고 있나?
저도요.
그쵸?
<laughs> 여러분들도죠. 아니, 네이버가 에이아이화가 된 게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이것만 따라해서 말한 순서대로 되고 있고요.
네. 맞아요. 오늘 딱, 야, 이건 진짜 기가 막힌데?
음.
하고 생각하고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자, 네이버 플레이스 공지사항입니다. 스마트 플레이스 공지사항. 사진 하나만 잘 찍어도 매출 급상승 보장.
음.
잘 찍은 사진으로 방문율, 예약률 올리기. 이 주제를 저희가 얼만큼 설명을 드렸습니까?
<laughs> 제가 댓글 중에 기억나는 게 있는데요.
네.
여기만큼 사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마케팅 회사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네이버가 이제 인정해준 거 아닌가요, 여러분?
네. 네. 오월 십육일 날 네이버에서 공지를 올렸고요. 저희가 계속 드렸던 말씀이 요거 하나잖아요. 사진 하나만 잘 찍어도. 그쵸?
맞아요.
사진 하나만 잘 찍어도 매출 급상승 보장.
<laughs>
매출 급상승이라는 부분이 우리 자영업자분들이 가장 듣고 싶은 얘기 아닙니까? 그쵸? 네. 잘 찍은 사진으로 방문율, 예약률 올리기. 어떤 내용인가요? 자, 사장님은 업체 사진에 얼마나 신경 쓰시나요? 사장님이 올려주신 사진은 고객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통해 정보를 얻고 그 과정에서 시각적인 요소는 매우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laughs>
어, 우리 매장을 지금 보고 계시나요, 네이버 관계자님?
이거 딱 정리해서 한 줄로 딱 에이아이로 딱 해준 거 아닌가요?
<laughs> 어. <laughs>
<laughs> 네. 그래서 깔끔하고 매력적인 사진은 고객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방문 또는 예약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맞죠? 제가 많은 분들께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미팅하실 때도 말씀드리는 부분이 사진의 중요성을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대표님, 어, 우리 매장의 간판, 오프라인 간판이죠. 간판 대충 해놓으셨어요?
음.
대충 걸어 놓으셨나요? 라고 여쭤봐요. 아니요. 신경 많이 썼죠.
음.
그리고 초기 오픈하시는 업체들은 얼마나 신경 또 많이 쓰셨겠습니까?
맞, 음.
근데 플레이스 사진을 보면은 깜짝 놀라는 거죠. 대표님, 간판은 그렇게 신경 쓰시고 돈 많이 들으셨는데 우리 이미지는 이게 뭔가요?
맞아요.
네.
저는 고객의 입장에서도 플레이스를 보고 마케터의 입장에서도 보잖아요. 고객의 입장에서 봤을 때 여기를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다가도 어? 왜 사진이 이러지?
음.
여기 맛없어 보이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 한순간에 여기 가고 싶다는 마음이 사라지더라고요.
맞아요. 지금 딱 중요한 말씀하신 게 한순간입니다.
음.
찰나의 순간에. 왜냐면 많은 분들은 우리 매장을 오기까지 여러 매장들과 비교해보고 와요.
음.
그럼 비교해볼 때 우리 매장이 뭔가 임팩트가 없으면은 사람들 머릿속에서는 지워져 버립니다.
맞아.
네. 그렇게 지워져 버리게 하는 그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이미지였던 거예요. 근데 이 중요성을 음. 대다수 그냥 간과하고 계신 거죠. 근데 저는 특히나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어, 불법 트래픽을 활용하는 업체들 있죠.
음.
그게 자의든 타의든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불법 트래픽을 활용하셔서 네이버 플레이스 순위에 굉장히 열을 올리시는데 그런 매장들을 제가 딱 보잖아요.
음. 음.
그럼 플레이스 사진은 대다수 방치돼 있어요.
맞아요. 보통 마케팅 회사, 특히 트래픽을 조작하는 회사 같은 경우는 그냥 수치만 쌓아줄 뿐이지 직접적으로 안에 있는 내용물들을 채워주진 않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리뷰는 가득한데 정말 알맹이는 없는. 그럼 네이버 입장에서도 이 플레이스 너무 수상할 것 같더라고요.
네, 플레이스 순위가 트래픽을 이용해서 잘 올라갔어요. 그럼 사람들이 많이 보겠죠? 많이 봤을 때 어, 왜 우리가 매출로 연결이 안 될까? 곰곰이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많이는 봤을 거예요. 보고 지워져 갔을 겁니다.
맞아.
네, 그래서 사진의 중요성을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었던 거고요. 우리 매장을 계속 떠올릴 수 있는 이미지를 사진빨이라고 하죠.
<laughs>
그렇죠? 우리가 사진빨에 많이 속아요. 우리가 소비자 입장에서도 어, 쇼핑몰에서 우리가 쇼핑을 할 때도 첫 번째 딱 보여지는 이미지가 뭔가요?
맞,
썸네일이잖아요.
맞아요.
네, 썸네일 때문에 우리가 많이 클릭을 해봤을 건데 정작 우리 매장의 썸네일은 그렇지 못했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음. 근데 저 본부장님의 비유를 들으니까 정말 놀라웠던 게 여러분들도 지금 우리 매장에 오신 게 썸네일로 저희를 보신 거 아닐까요?
그럼요. 네.
그리고 자립마케팅 홈페이지에서도 썸네일에 보시고서 어? 여기 괜찮네 생각이 드신 것처럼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이걸 여러분들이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음식 사진, 또 우리 매장 사진, 또 숙박업소 같은 경우는 객실 사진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이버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그 팁을 알려줬습니다. 음식 사진 잘 찍는 방법. 그쵸? 한번 쭉 전 팀장님께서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음식 사진 잘 찍는 거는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나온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 초점 맞추기입니다. 초점 맞추기는 당연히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렇죠.
흐릿하게 찍히면 안 되니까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광 활용하기입니다. 여러분, 셀카 찍을 때 낮에 그리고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서 찍으면 되게 예쁘게 찍히잖아요.
그렇죠.
그거랑 동일하게 음식 사진 찍을 때도 자연광을 활용하라 이런 의미이고요.
조명빨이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조명빨이죠.
네.
저희도 지금 조명빨이랍니다, 여러분. <laughs> 세 번째로 구도 잡기입니다.
네. 음.
사실 이게 제일 어렵다 생각해요. 구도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사진의 결과물이 다른데요.
네.
저랑 본부장님이 같은 곳에 가서 같은 카페를 먹어도 사진은 다르게 나오는 게 각자의 구도가 다르기 때문이다 생각해요.
굉장히 다르죠. 네. 음.
사십오 도 각도나 약간 옆으로 튼 정면에서 촬영하는 구도라고 남겨주셨는데요.
네.
사실 저는 이걸 보고서 살짝 의문이 들었던 게 음식에서 사십오 도 각도나 약간 옆으로 트니 올바른 설명일까? 이거 거의 사람들이 이렇게 셀카 찍을 때 하는 사십오 도거든요.
그러네. 셀카잖아요. 네. 네.
그래서 네이버에서 정말 이거 진짜 쓴 거 맞을까 하는 생각은 들었었거든요.
아, 그렇죠. 우리는 또 할 수 있죠. 이 합리적인 의심을.
음.
네.
그러한 구도 잡기도 알려주셨고요.
음.
추가로 음식 사진을 인물 사진 모드로 찍으면 배경이 흐려지면서 더 멋진 사진이 완성된다.
정말 중요한 팁입니다. 네.
이것도 알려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다양한 꿀팁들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는 깔끔한 배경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전 여기서 어? 네이버가 이걸 진지하게 썼을까라고 한 번 더 의심을 했던 게요. 잘 찍은 사진이라고 보여지는 사진이 저희 제휴점에서 이성우 작가님이 찍은 사진과는 또 많은 큰 갭 차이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전, 어? 사진 굉장히 많았을 텐데 왜, 왜 이 사진이었지?
음.
라고 저도 생각했어요.
<laughs> 끝.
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저희 이성우 작가님한테 네이버가 이러한 공지를 했어요, 작가님 하고 공유를 드렸었는데요.
음. 음. 네네네.
작가님의 진짜 답변 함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음, 음. 네.
작가님께서 발빠른 내용 공유 감사합니다와 함께 내용은 에이아이로 쓴 것 같이 알맹이가 없는 <laughs> 이라고 사진 작가님으로서 정말 입장을 말해주셨는데요.
아. 음. 네.
근데 저희가 봐도 사실 느껴지잖아요.
음, 그렇죠.
이 내용은 아마 챗봇에다가 음식 사진 잘 찍는 법 알려줘 하면은 일, 이, 삼, 사가 나올 법한 에이아이의 답변인데요. 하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이버가 이제 음식 사진의 중요성을 대놓고 밝혔구나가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중요한 내용을 알아도 옛날에는 솔직히 힘들었어요.
음,
알아. 이런 잘 찍는 방법 나도 알아. 근데 카메라를 또 사야 되고 디지털 카메라를 또 사야 돼서 또 디지털 카메라를 또 배워야 되잖아요.
맞아요. 아, 음.
그렇게 촬영을 해야 됐다면 지금은 꼭 그럴 필요가 없죠.
지금은 핸드폰이 너무 잘 나왔잖아요.
맞아요. 네.
여러분, 우리 매장이 아이폰으로 촬영되고 있는 거 혹시 아실까요? 그만큼 아이폰이 웬만한 카메라보다 훨씬 좋아졌고요. 제가 최근에 그 먹세건 영상 촬영 현장을 따라갔었는데요.
음,
먹세건이라는 그 유튜브 채널은 정말 큰 채널이고 카메라도 좋은 걸 가지고 계시는데 썸네일 사진은 아이폰으로 찍는다 하시더라고요.
음.
사진은 카메라 핸드폰이 훨씬 잘 나온다.
아이폰뿐만 아닙니다. 갤럭시도, 갤럭시도 최근 최신 사양들은 굉장히 잘 나옵니다.
갤럭시도 잘 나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도전을 할 수 있고요.
네.
하지만 저희가 핸드폰으로 찍는다고 해도 전문가의 사진 실력을 사실 따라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방식으로 네이버가 알려준 초점 맞추기, 자연광 활용하기, 구도 잡기, 깔끔한 배경 한번 맞춰서 찍어보시고 어?
사진이 진짜 중요하구나를 먼저 체감하신 다음에 전문가를 찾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맞습니다. 오늘 드리는 설명은 최소한의 팁입니다. 정말 이 정도는 한번 노력해 보시라는 말씀인 거고요. 전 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작가를 지금부터 막 초빙하고 그러려면은 또 고민하셔야 되는 부분이 많잖아요.
음, 맞아요. 시간도 걸리고, 맞아요.
고민하시는 동안 또 시간이 가고 뒷일이 돼버려요.
음,
그럼 또 안 하실 수가 있으니까 우선 본인 카메라로 좀 주변에 갤럭시나 아이폰 최신 사양으로 한번 찍어 보시고, 그 다음에 사진의 중요성을 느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작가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맡겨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음.
네.
맞아. 음식 사진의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사실 음식 사진에 돈을 들인다는 걸 아직 많은 분들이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점도 있으세요.
네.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핸드폰으로 찍어보고 결과물이 아, 핸드폰으로 찍어도 이러한 한계가 있구나, 음식 사진 진짜 중요하구나를 느끼셨으면 좋겠는 게 저희 화면에 보여지는 게 우리 매장 오프라인 강의에 선정되신 고려옥이라는 매장입니다.
음, 네.
이곳도 아마 대표님께서 직접 음식 사진을 찍으신 것 같아요.
네. 근데 공들여서 열심히 찍으셨을 것 같아요.
열심히 찍으셨다는 게 느껴지는 게 어쩌면 전문가 사진인가 라고 생각도 들었던 게 김이 나는 사진을 이렇게 선명하게 찍는 게 일반 핸드폰으로 쉽지 않거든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전문가가 해준 건가라는 생각도 들었었거든요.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자면요.
그 사진의 질감이라든지 조명을 딱 보면 전문가가 찍은 사진은 아니죠.
맞아요.
딱 봐도.
<laughs> 또 이건
네. 근데 그렇게 하시려고 노력을 했어요. 제가 봐도.
이게 아마 네이버에서 말한 사십오 도 각도인 것 같거든요.
음,
<laughs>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따라하는 것도 먼저 해본 사람만이 아, 이게 어렵구나를 알아야 전문가를 찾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저 질감이잖아요. 우리 음식이 굉장히 맛있을 거예요.
맞아요. <laughs>
얼마나 자부심이 크시겠어요. 근데 그 자부심이 크신 만큼 솔직히 되게 안타까우실걸요? 그 맛이 오롯이 드러나지가 않잖아요.
맞아요. 맞아. 이게 되게 사람의 또 비유를 해보자면 진짜 내면은 좋은 분이고 아름다운 분인데 저희 외적인 걸 너무 많이 보잖아요.
음,
그럼 그게 다 일단 일 초의 외적인 거에서 어, 다 표현이 안 될 때마다 저도 아, 나 이 정도는 아닌데 나 더 괜찮은 사람인데 생각을 하지만 표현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는 것처럼 음식도 마찬가지라 생각해요.
음, 음. 그럼요. 먹어보기 전에는 사실 모르죠.
맞아요. 그러한 아쉬움을 달랠 수 있는 게 사진이잖아요.
네,
사진을 통해서 맛있게 고객님들이 찾고 싶게끔 저희가 시선을 사로잡아야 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음식 사진에 이어서 하단에 매장 사진 찍기까지 나타났는데요.
매장 사진은 또 얼마나 중요한가요? 지금 사실 맛이 좀 상향 평준화가 많이 됐죠.
맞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다 맛있어요. 네, 맛있는데 그 얼마만큼 사람들한테 또 지금 사람들이 가는 게 무조건 맛있다고 가는 게 아니죠.
맞아요.
네, 매장 분위기라든지 또 내가 가야 되는 목적에 따라서 이 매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은 플레이스에서 매장 사진을 이렇게 보잖아요.
음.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구조가 떠오르지가 않는 데들이 되게 많아요.
맞아.
네.
매장 사진을 많은 분들이 등록을 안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저희 우리 매장에서는 매장 사진 진짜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매장 사진 다들 준비해 두셨겠죠?
준비하셨겠죠?
<laughs> 만약 아직 준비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사진의 중요성 꼭 깨달으시고 여러분들의 음식과 매장 사진도 다 찍으시길 바라겠고요.
네.
그리고 저희 우리 매장의 추후 컨텐츠에서 저희가 인정하는 최고의 매장 사진 전문가 본부장님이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장 사진 꿀팁도 한번 준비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언제가 될지 모르는 그날도 꼭 영상으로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미리 좀 언질 좀 주세요. 좀 깜짝 놀랐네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음식 사진의 또 전문가 끝판왕인 이성호 작가님께서 저희 초능력 타코야끼 함께 방문을 하시고 그 현장 모습과 그 현장 인터뷰, 그리고 이성호 작가님의 인터뷰도 곧 우리 매장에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까 모두들 기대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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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성호 작가님 말씀하시니까 잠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지금 네이버가 이렇게 잘 찍는 꿀팁을 알려줬잖아요. 근데 이성호 작가님이랑 제가 얼마 전에, 저희가 얼마 전에 차 한잔 마시면서 그 카페 갔을 때 딱 사진을 찍으시죠.
맞아요.
그 일반인이 찍는 거랑 같은 핸드폰인데 틀리더라고.
저 진짜 놀랐던 게 <laughs> 저희가 같이 그 저희가 애정하는 톤즈 카페를 작가님 모시고 이렇게 갔었잖아요.
네. 네.
분명 같은 바닐라 라떼인데 왜 결과가 다르지?
<laughs> 그쵸.
아, 이래서 사진 작가님들은 핸드폰으로 찍어도 결과가 남다르구나.
전문가가, 전문가는 뭐가 틀려도 틀리다. 이 내용이 있고요.
전문가는 역시
그래서 이 내용을 네이버가 이렇게 밝혀준 이 내용을 이성호 작가님이 핸드폰 카메라라도 잘 찍는 방법, 이거를 한번 팁을 알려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런 거는 제가 작가님한테 아직 연락을 못 드렸지만 <laughs> 오늘 촬영 이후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네이버가 이제 공식 발표한 음식 사진과 매장 사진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 매장 구독자분들한테 정말 간곡하게 사진 중요합니다 라고 안내를 드렸고요. 앞으로도 우리 매장을 통해서 사진의 중요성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그리고 본부장님, 이성호 작가님까지 여러분들한테 사진 세뇌 제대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우리 매장 네이버 일 등 만들기 전 팀장
저는 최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